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15 총선에서 압승을 거둔 오만한 문재인 좌파 권력이 드디어 윤석열 검찰총장을 내쫓으려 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처음으로 윤석열 사퇴 압박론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윤석열과 추미애 법무장관이 한명숙 사건의 위증수사 여부 이런 것들을 놓고 감찰을 어디서 하느냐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는 와중에서 설훈 최고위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퇴해야 된다고 이 총대를 메고 나왔습니다. 설훈 최고위원의 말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법무장관과 총장은 기본적으로 어떤 사안에서든지 의견을 같이 하는 것이 상식이다. 두 사람이 다투는 모양으로 보이는 것은 안 좋은 사태이기에 조만간 결판을 지어야 한다. 총장의 임기가 있다고 하지만 이런 상태로 법무행정과 사법행정이 진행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 뭔가 결단이 있어야 한다. 내가 윤 총장이라면 벌써 그만뒀다. 이런 상황에 어떻게 버티겠나. 먼저 이것은 검찰총장의 임기 2년 독립제에 대한 완전한 무식의 소치입니다. 검찰총장의 2년 임기를 보장한 것은 검찰총장의 독립성을 담보해 주는 것은 사안 사안에 따라서 법무장관 또는 대통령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검찰이 정치 권력으로부터 독립해야 된다라는 취지입니다. 때문에 이번 사안을 놓고 법무장관과 의견이 다른 것은 검찰총장 임기 독립제에 비춰보자면 아무 일도 아닙니다. 오히려 건전하게 건설적으로 그런 식의 이견을 통해서 어떤 검찰과 법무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의견을 찾아내라라고 하는 것이 이 법의 취지입니다. 아니, 설훈 최고위원의 논리대로 따지자면 조국이 법무장관이 됐을 때 윤석열 총장이 물러났어야 되지 않습니까?
조국 법무장관이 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반대를 했는데, 그리고 조국 장관 취임 이후에 여러 가지 조국 가족 일가의 기소 문제라든가 수사 이런 걸 둘러싸고 많은 마찰이 벌어졌는데, 그렇다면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물러났어야 되지 않습니까? 설훈 최고위원의 논리로 따지면 지금 윤석열 총장은 완전히 그를 죽이려고 하는 여러 자객들의 칼날 끝에 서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윤석열은 모든 압력을 다 견뎌내고 이제 아마 법사위에서 부를 겁니다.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판단을 해야겠죠. 또 공수처가 7월이나 8월에 발족이 되면 저들이 공언하는 대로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될지도 모릅니다. 어쨌거나 제가 말씀드리는 결론은 윤석열 총장은 모든 압력을 다 뿌리치고 내년 7월에 임기를 정상적으로 마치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미래통합당에 뛰어들어서 이 대통령 선거 이 후보 경선전에 뛰어들어서 하나의 훌륭한 자극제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그가 선택을 받으면 그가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을 둘러싸고 있는 일종의 검객과 자객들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문재인이 파견한 윤석열 킬러입니다. 자, 두 번째, 추미애는 문재인이 법무부 장관으로 파견했고, 검찰에는 추미애가 서울중앙지검장, 요직 중에 요직이죠. 서울중앙지검장의 문재인의 경희대 법대 후배이자 호남 출신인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자객으로 파견을 해놨습니다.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지난번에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비서관을 조국 아들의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한 범죄 혐의로 기소할 것이냐 여부에 관해서 기소 사인을 머뭇머뭇거렸습니다. 그래서 검찰총장이 직권으로 차장을 시켜서 기소 결재를 하게 했습니다. 세 번째, 법무부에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산하에 운동권 출신 4인이 요직을 포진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총학생회 부회장 이런 출신들, 대변인, 검찰과장, 정책기획단장 이런 법무부의 핵심 요직들을 운동권 출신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는 서울중앙지검의 지검장뿐만 아니라 요직은 호남 출신 5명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전에 윤석열 사단으로 불렸던 한동훈 전 서울중앙지검의 3차장, 2차장 박찬호, 자 그리고 1차장, 자 그리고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을 수사했던 서울 동부지검장, 이러이러한 윤석열의 이 수족이 전부 다 지난번에 대검 인사 때 잘렸습니다. 다른 데로 갔습니다. 정치권에서는 보통 웬만한 사건에 이 총대를 잘 매는 설훈 최고위원이 윤석열 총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설훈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2002년 대통령 선거 때 이회창 후보가 이 최규선이로부터 불법 자금 20만 달러를 받았다라는 허위 사실을 공표해서 사법 처리됐던 인물입니다. 징역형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나중에 좌파 정권에서 사면을 받아서 이번에 부천에서 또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지도부에서 이해찬 대신 칼을 휘두르는 일종의 대리검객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열린민주당 민주당의 대표 최강욱. 그 전에 이번에 법사위에 윤석열 킬러들을 많이 배치했습니다. 조국 법무장관 인사청문회 때 조국을 수호하는 결사호위대로 활약을 했던 김종민 의원. 자, 그리고 조국 백서라는 책을 쓰는 데에 가담을 했던 김남국 변호사. 김남국 변호사는 이 성희롱, 막말 이런 것들로 점철된 인터넷 팟캐스트에 이 게스트로 출연한 것이 문제가 됐는데 여전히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법사위에 포진시켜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불러내서 망신을 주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겠죠. 민변 출신의 박주민, 저 다섯 번째 명기한 최강욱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열린민주당 대표, 저 사람은 일단 조국 인턴 허위 증명 사건으로 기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법사위 배정은 배제됐습니다. 그러나 이 법사위 바깥에서 앞으로 이 공수처장이 임명이 되면 공수처의 수사 대상 1호로 윤석열 검찰총장을 삼아야 된다라는 일종의 정치 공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문재인의 대리인 추미애를 정점으로 해서 대검 감찰부장 한동수, 추미애의 꼬붕이죠. 뿐만 아닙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중앙지검장 핵심 간부들, 법무부의 핵심 간부들, 자, 정치권의 민주당 그리고 열린민주당 완전히 포위를 해서 윤석열을 고립무원 상태로 만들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지켜줘야 되는 사람들, 대검찰청 앞에 가서 데모를 하려면 윤석열을 지키는 데모를 해야 됩니다. 미래통합당 검찰총장 임기제가 독립 임기제가 보장이 된 검찰총장에 대한 이런 부당한 반민주적 압력을 주요 어젠다로 삼아서 강력하게 투쟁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